철통 같은 보안, 삼엄한 경계 속 이곳은 보트동. 일반인들에게는 접근이 금지된 경정장의 특수시설. 최선의 경주를 위해 이곳에서 선수들은 무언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김흥선 선수 지금 뭐 하세요?
어, 지금 틸트각 조정하려고 하고 있어요.
틸트각이란 모터를 보트에 부착시키는 각도를 말합니다. 틸트각에는 마이너스 영 점 오, 영, 플러스 영 점 오, 플러스 일, 플러스 일 점 오 다섯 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 틸트각 고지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틸트각 조정 신고서를 작성합니다. 다음으로 경정운영 시스템에 틸트각을 입력하고 확정 검사를 실시합니다. 마지막으로 방송에 송출합니다.
심상철 틸트각 플러스 일 점 영.
틸트각을 변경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마이너스로 했을 경우 선회에서 좀 강하고요. 플러스로 했을 경우 직선에서 강하기 때문에 틸트각 조정을 많이 합니다.
날씨가 안 좋을 때 파도의 영향 때문에 배가 많이 들릴 것 같을 때는 좀 낮추고,
스타트 방식에 따른 틸트각은 차이점이 있을까요?
피트 아웃 할 때 발주 속도나 직선이 중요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직선에 세팅을 맞추고 있고,
일반 경주 때는 일, 이, 삼 코스 같은 경우는 선회랑 순발력이 좋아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나 영 정도로 조정하는 것 같습니다.
체중은 틸트각에 영향을 미칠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체중이 많이 나가기 때문에 선회할 때 틸트각을 너무 낮게 잡으면은 보트의 마찰이 심해서 선회 시 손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선회할 때 틸트각을 좀 올리는 편입니다.
그렇다면 틸트각이 경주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직선이 확연히 좋아지는 경우도 있고 별 차이가 없는 경우도 있지만 한번 느낀 적이 있어서 저도 변경을 하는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 직선에서 조금 더 끌어올려야겠다. 맥시멈으로 올리자. 그래서 올렸, 올렸는데 결국에는 선회를 하다가 항적을 넘어가면서 악영향을 미쳤죠. 그러면서 전복을 하는 바람에 제가 이천이십이 년도 그랑프리를 참가하지 못하게 됐습니다.
지정 연습 때 틸트각을 많이 높여서 연습을 임했었는데 선회 때 많이 불안정한 감이 있어서 조금 낮춰서 경주에 임했는데 휘감아 찌르기가 안정감 있게 들어가서 경주에 성공할 수 있었던, 일착을 할 수 있었던 경기가 있었습니다.
경주에서 틸트각 조정의 의미는 각도의 변화만으로 모터의 성능이 크게 바뀐다는 것은 아니지만 모터의 기량을 끌어올리기 위해 기후 조건, 코스, 경주 방식, 체중의 변화에 따라 틸트각 조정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미세한 각도 조정을 통해 최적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려는 선수들의 의지로 생각하셨으면 합니다.
K보트 생생정보 첫 번째 시간 틸트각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 편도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